안녕하세요. K드라마 팬 여러분, 송혜교가 2025년 태양의 후예로 다시 돌아오는 낭만적인 사랑의 소용돌이에 빠질 준비되셨나요? 한류 여왕이 새로운 로맨스 스토리로 돌아오며 한국과 아시아 전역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으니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새로운 프로젝트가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문화적 현상, 송혜교의 화려한 경력에서 새로운 이정표, 그리고 여러분의 시선을 사로잡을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볼 예정입니다. 2016년 태양의 후예가 첫 방송되었을 때 이 드라마는 단순한 TV 프로그램을 넘어 한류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작품이었습니다. 송중기와 송혜교가 출연한 이 드라마는 대위 유시진과 의사 강모연의 사랑 이야기를 통해 수백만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한국에서 38.8%라는 놀라운 시청률을 기록하고 32개국 이상에서 방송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모든 장벽을 초월한 사랑 이야기뿐만 아니라 애국심, 희생, 책임감이라는 인본주의적 가치를 전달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2025년 태양의 후예가 왜 이렇게 기대를 모으고 있을까요? 답은 바로 송혜교라는 이름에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아름다움, 재능, 그리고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진 아이콘입니다. 2025년 6월 공개 예정인 태양의 후예 관련 새 프로젝트 소식에 팬들은 열광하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건 속편일까? 리메이크일까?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일까? 어떤 형태로든 송혜교의 귀환은 틀림없이 안방극장을 폭발시킬 것입니다. 송혜교는 단순한 배우가 아닙니다. 그녀는 아이콘입니다. 2000년 가을 동화부터 2004년 풀하우스, 그리고 2016년 태양의 후예까지 그녀의 모든 역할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우아한 외모, 섬세한 연기, 그리고 다차원적인 캐릭터를 소화하는 능력으로 송혜교는 그녀가 참여하는 어떤 프로젝트든 성공을 보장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태양의 후예 이후 송혜교는 2022년 더 글로리에서 옥녀 이미지를 벗고 강렬한 복수심에 가득 찬 강인한 캐릭터로 변신하며 제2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 대상을 수상, 자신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2025년 태양의 후예 프로젝트로의 귀환은 전설을 되살리는 전략적 선택일 뿐만 아니라 한국과 글로벌 팬들 사이에서 그녀의 이미지를 재정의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송혜교가 이 프로젝트에 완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 최고 수준의 연기력, 그리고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한류 매력의 조합 때문입니다. 43세의 나이에도 한국 언론은 그녀를 가장 아름다운 미인 중 한 명으로 꼽으며 그녀의 우아한 패션 스타일과 세련된 미적 감각을 찬양합니다. 최근 펜디 패션 이벤트나 주요 잡지 화보에서 보여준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전성기 시절의 심쿵 매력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2025년 태양의 후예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팬들의 소문과 기대는 포럼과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유시진과 강모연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속편일까? 아니면 군대와 의학을 배경으로 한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로 송혜교가 유망한 젊은 배우와 호흡을 맞출까? 어떤 시나리오든 팬들은 이 드라마가 원작의 성공을 만든 낭만, 긴장감, 감정을 이어갈 것이라 믿습니다. 일부 소문에 따르면 2025년 태양의 후예는 가상의 새로운 국가를 배경으로 송혜교가 경험 많은 의사로 등장해 경력과 사랑 모두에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야기는 극한 상황에서의 생명구호라는 인본주의적 주제를 깊이 파고들며 한국 시청자들이 사랑하는 감미로운 로맨틱한 순간들과 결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촘촘한 각본, 화려한 배경, 그리고 송혜교의 연기가 어우러져 새로운 걸작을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불어 영화 제작 기술의 발전과 한국 제작사의 대규모 투자로 2025년 태양의 후예는 더욱 눈부신 장면, 현대적인 특수효과, 그리고 원작에 버금가는 중독성 있는 OST를 선사할 가능성이 큽니다. 윤미래의 Always 나 다비치의 This Love 같은 곡들이 음악 차트를 휩쓸었던 것을 떠올려보세요. 이번 새 시즌이 또 하나의 전설적인 OST를 탄생시킬까요? 생각만 해도 K-드라마 팬들은 벌써부터 설레고 있습니다. 송혜교가 이 프로젝트의 에이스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27년 이상의 연기 경력으로 교복 모델에서 한류 최고 스타로 거듭난 그녀는 모든 장르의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한국 시청자들은 그녀의 진정성과 역할에 대한 헌신 덕분에 그녀에게 특별한 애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원작의 강모연은 단순한 캐릭터가 아니라 강인함, 지성, 그리고 감정을 상징하는 인물이었고 송혜교는 이를 완벽히 구현해냈습니다. 원작 태양의 후예는 태백 같은 촬영지 관광을 촉진하고 베트남, 중국 등 여러 국가에서 리메이크되며 한국 문화를 세계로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2025년 이 프로젝트의 귀환은 한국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위상을 강화할 기회입니다. 이 드라마는 국내 시청자뿐 아니라 송혜교의 팬덤이 강한 중국, 일본, 동남아 등 세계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원작의 성공 요인 중 하나는 긴장감 넘치는 액션과 달콤한 로맨스의 균형이었습니다. 석양 아래의 키스 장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 같은 감미로운 대사는 K-드라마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원작의 성공을 이끈 김은숙 작가 같은 재능 있는 작가진과 함께 시청자들은 날카롭고 감정적이며 놀라움으로 가득한 각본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원작 태양의 후예는 단순한 오락물이 아니라 애국심, 책임감, 희생이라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 드라마가 문화 홍보와 젊은 세대의 애국심을 고취했다고 칭찬했습니다.
2025년 프로젝트는 원격 의료, 인도주의 지원, 국제 평화 같은 현대적 이슈를 다루며 오늘날의 세계와 맞닿는 인본주의 가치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 시청자들은 드라마, 특히 태양의 후예 같은 상징적인 작품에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송혜교가 주연을 맡은 만큼 팬들은 시각적으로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깊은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같은 온라인 포럼은 송혜교의 상대역으로 김수현, 이민호 같은 스타나 송강 같은 신예 배우가 나올지에 대한 논의로 뜨겁습니다. 국제 팬들, 특히 중국과 일본 팬들도 열광하고 있습니다. 원작은 중국 아이키에서 4억 4천만 뷰를 돌파하며 별에서 온 그대 기록을 깼습니다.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플랫폼의 발전으로 2025년 프로젝트는 전 세계 수십억 시청자를 끌어들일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글로벌 문화 현상이 될 것입니다. 이는 전 세계 K-드라마 팬 커뮤니티와 연결될 절호의 기회입니다. 원작 태양의 후예의 가장 로맨틱한 장면과 새 프로젝트에 대한 깊은 분석, 그리고 팬들의 열띤 댓글로 가득한 영상을 상상해보세요. 상호작용을 높이기 위해 시청자들에게 2025년 태양의 후예에 대한 기대를 댓글로 남기도록 독려합시다. 예를 들어 송혜교가 새 시즌에서 어떤 배우와 호흡을 맞췄으면 좋겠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프로젝트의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 원작 태양의 후예 이후 송혜교는 한류 스타로서의 위상을 굳혔을 뿐만 아니라 패션과 문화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펜디 같은 대형 브랜드의 앰버서더로 활동하며 유명 패션 잡지에 자주 등장합니다. 2019년 송중기와의 이혼이라는 개인적 시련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강인하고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경력과 자선 활동에 집중했습니다. 2025년 태양의 후예 프로젝트는 그녀가 팬들과 재회할 기회일 뿐만 아니라 K-드라마 여왕임을 다시 증명할 기회입니다. 더 글로리로 약 260만 달러, 광고 계약당 76만 달러로 추정되는 수입을 올리며 송혜교는 전지현과 함께 한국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여배우 중 한 명입니다. 2025년 태양의 후예는 K-드라마 역사에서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이며 송혜교가 모든 관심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용기, 희생, 인본주의 정신을 기리는 작품이 될 것입니다. 송혜교의 재능, 아름다움, 매력과 제작사의 대규모 투자로 이 드라마가 한국을 지배하고 전 세계로 영향력을 확산할 것이라는 예측은 놀랍지 않습니다. 여러분, 송혜교의 새로운 사랑 이야기를 맞이할 준비로 손수건과 마음을 준비하세요. 태양의 후예 2025의 최신 소식을 받으려면 유튜브 채널을 팔로우하는 걸 잊지 마세요. 이번 귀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송혜교와 완벽한 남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댓글로 공유하며 함께 설레는 마음을 나누세요.